이러한 결정은 백일섭 씨가 자신의 인생 후반부를 의미 있게 정리하고 자녀들과 사회에 공헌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백일섭 씨는 최근의 인터뷰에서 나이가 들수록 아내와 자신이 더 이상 돈을 많이 쓰지 않고 건강이 약해지면 서로를 돌보며 함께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결정에 대해 아내와 충분히 상의했고 아내 역시 이 의견에 흔쾌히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백일섭 씨는 무엇을 하든 아내의 의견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항상 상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일섭 씨는 과거 전 부인에게 의도치 않게 상처를 준 말들에 대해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전처는 십 년 전에 암투병을 했었고 당시 백일섭 씨는 그녀의 건강에 대한 관심을 충분히 기울이지 않았던 것에 대해 후회하고 있습니다. 딸이 부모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나 백일섭 씨는 무관심한 태도로 대응한 것에 대해서도 깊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아내는 지난 십 년 동안 차가워졌고 두 사람 사이의 대화가 거의 없는 상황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백일섭의 전처는 깊은 트라우마와 상처 속에서도 남편을 향한 애정을 완전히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랜 세월 동안 백일섭의 무관심과 차가운 태도에도 불구하고 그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그의 결점을 덮으려 애썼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남편을 향한 작은 애정이 여전히 남아 있었고 이는 그녀가 생을 마감하는 순간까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그녀는 아들과 딸에게 특별한 당부를 남겼습니다. 그녀는 아버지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라도 무슨 일이 있어도 아버지 곁에 있어주고 보호해주며 돌봐주라며 가족의 진정한 의미가 그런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더 이상 아이들을 볼 수 없게 되더라도 그들이 아버지를 존경하고 가족의 유대를 지켜가기를 원했습니다. 가족은 서로를 지키고 인도하는 존재임을 마지막으로 강조한 것입니다. 백일섭의 전처는 마지막 순간까지 남편에 대한 깊은 이해와 용서를 바랐습니다. 그녀는 자식들에게 우리의 싸움은 너희들과 상관없다며 부모의 갈등이 그들의 인생의 짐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녀는 그들이 부모의 적대감에 갇히지 않고 가족으로서의 유대를 유지하길 바랐습니다. 백일섭의 전처는 자식들에게 아버지의 과거와 상처를 이야기하며 그가 오늘날의 모습으로 변한 이유를 이해해 주기를 바랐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무관심과 차가운 태도에도 불구하고 그를 원망하기보다는 오히려 그의 상처와 인생을 더 깊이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녀는 백일섭이 왜 무관심한 남편과 아버지가 되었는지 설명하며 자식들이 아버지를 미워하기보다는 그의 인생을 받아들이고 용서해 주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드리는 마지막 소원이다 라며 가정의 화목과 자식들이 아버지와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랐습니다.
있었습니다. 백일섭은 그 주소 하나만을 가지고 어린 마음에 고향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집에 대한 애착도 없었고 어머니와 함께 살겠다는 단 하나의 희망만을 품고 길을 떠났습니다. 그는 여수에서 석탄 열차를 타고 십사 시간을 달려 서울로 향했습니다. 그리워하던 어머니와의 재회를 기대하며 서울에 도착했지만 그의 어머니는 이미 새아버지와 재혼한 상태였습니다. 백일섭은 여수에서 이미 상처를 입었고 서울에서는 또다시 새로운 상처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고통과 혼란은 그의 성장기 내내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결국 그는 이러한 상처와 외로움을 극복하고 천구백육십오 년에 케이비에스 탤런트로 연예계에 입문했습니다. 데뷔와 동시에 큰 성공을 거두었고 무명 시절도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린 시절의 아픔과 상처는 그의 인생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전처 역시 이러한 과거의 상처들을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백일섭의 무관심과 차가운 태도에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식들에게 아버지를 존경하라고 당부하며 가정의 평화를 유지하고 싶어 했습니다. 백일섭이 왜 그런 남편과 아버지가 되었는지를 설명하며 자식들이 그를 용서하고 받아들이기를 바랐습니다. 이렇게 백일섭의 인생은 어린 시절의 상처와 고통, 그리고 그로 인한 복잡한 가족 관계 속에서 형성되었고 그 상처들은 그와 그의 가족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청와대에 가게 되었습니다. 당시 백일섭은 긴장한 상태였지만 무슨 일인지 정확히 알지 못한 채로 청와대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예상치 못한 만남을 가졌고 그 자리에서 그가 저지른 잘못이나 오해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대신 그에게 한 가지 당부가 전해졌습니다. 그 이후 백일섭은 그 일이 일종의 우연이거나 당시 권력층과의 작은 인연에서 비롯된 사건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에도 백일섭은 자신의 연기자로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케이비에스에 데뷔한 후 그는 무명 시절 없이 바로 주연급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이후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하며 국민적 사랑을 받았고 그의 이름은 곧 대중들에게 익숙해졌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삶에서는 어린 시절의 상처와 아픔이 여전히 그의 내면에 남아 있었습니다. 백일섭은 그의 전 부인과의 관계에서도 그 상처가 드러났습니다. 그는 그간의 무관심과 차가움으로 인해 전 부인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졌고 이는 결국 이혼으로 이어졌습니다. 백일섭은 후회와 괴로움 속에서 전 부인에게 상처를 준 것을 자주 회상하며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전 부인은 오랜 세월 동안 남편의 결점을 이해하고 용서하려고 노력했으며 자식들에게도 아버지를 존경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백일섭은 그런 전 부인의 마음을 뒤늦게 이해하며 그녀에게 사과했지만 그로 인해 쌓인 감정의 벽은 쉽게 허물어지지 않았습니다. 백일섭은 자신의 과거를 받아들이고 그 상처를 치유해 나가며 남은 생을 가족과 더불어 의미 있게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백일섭은 한때 청와대에 초대받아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를 만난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는 대통령 부부와 함께 점심을 먹으며 대화를 나누었는데 당시 상황에 대한 긴장감이 매우 컸다고 전해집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아들 박지만이 백일섭, 송창식, 윤형주 등의 연예인을 좋아했기에 초대받았다고 합니다. 백일섭은 청와대 식당에서 대통령 부부와의 식사를 준비하며 특히 육영수 여사의 친절한 배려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서양 음식을 먹는 것이 익숙하지 않아 스테이크를 자르는데 어려움을 겪었을 때 육영수 여사는 직접 그를 도와 고기를 썰어 그의 접시에 담아주었습니다. 이 일화는 백일섭에게 큰 감동으로 남았다고 합니다. 그 후에도 육영수 여사는 백일섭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며 대화를 이어갔고 식사를 마친 후에는 귤을 선물로 주었다는 따뜻한 일화도 전해집니다. 이처럼 백일섭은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으며 연예인으로서도 많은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엠비씨 드라마 아들과 딸에서 주인공을 맡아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았고 또한 우루사의 모델로도 오랜 기간 활동하면서 인기를 지속했습니다. 해당 내용은 백일섭이라는 배우와 그가 겪었던 일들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백일섭이 과거에 인기를 끌었던 시기와 관련된 이야기로 그의 인생에서 여러 굴곡을 겪었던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백일섭은 한때 드라마와 노래로 인기를 끌었지만 이후 사업에서 사기를 당해 큰 손해를 보기도 했다는 점이 드러납니다. 그는 술과 사람을 좋아하는 성격으로 남에게 기분 나쁜 말을 하느니 차라리 손해를 보는 것을 선호했다고 언급됩니다. 또한 골프장에서 특정 인물과의 만남이나 그와 관련된 일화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야기 속에는 법조계에 몸담았던 인물들의 과장된 주장이나 거짓말도 등장하며 사회적 관계와 속임수에 대한 부분도 담겨 있습니다. 이 내용이 전달하려는 메시지는 아마도 인생의 부침과 관계에서의 교훈일 수 있습니다. 이어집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무한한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항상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자녀가 스스로 책임감을 가지고 독립적인 성인이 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자녀의 성장뿐만 아니라 부모와 자녀 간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결국 부모와 자녀 모두가 서로에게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고 각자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 가족 내에서 건강한 상호작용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이용식 씨의 사례는 현대 사회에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경제적, 심리적으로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부모와 자녀 사이의 심리적 독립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자녀가 성인이 되어도 부모에게 계속 의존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과 불안정한 일자리 시장, 주택 문제 등의 현실적인 요인들이 자녀의 자립을 어렵게 만들고 이는 부모 세대에게 더 큰 부담을 안기게 됩니다. 심리적 독립 역시 중요한데 이는 자녀가 부모의 지원 없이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자녀는 경제적 문제뿐만 아니라 삶의 여러 측면에서 부모에게 지속적으로 의존하게 되고 이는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스트레스를 가중시킵니다. 현대 사회에서 이러한 문제는 개별 가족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반에서 나타나는 주요 이슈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사랑과 지원을 제공해야 하지만 동시에 자녀가 성인이 된 이후에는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녀가 경제적, 심리적으로 독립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부모와 자녀 사이의 갈등이 심화될 수 있으며 이는 세대 간의 긴장과 부담을 증가시킵니다. 결국 부모와 자녀 사이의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는 자녀가 성인이 된 이후에는 경제적, 심리적으로 독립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고 부모가 자녀를 무한히 지원하는 것보다는 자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